자, 그거 29번부터 빨리 볼게요. 또 카메라 바로 켜면 또 바로 조용해지지. 그 뒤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 목소리가 제일 잘 들려요. 어떨 때는 내 목소리보다 더 잘 들리더라고. <laughs>
그 웃음소리 너무 사악해요.
선생님은 웃음소리까지도 멋져요. 뭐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나? <laughs>
<laughs> 재밌어요.
그래요.
멋있다는 말 안 하고.
그래. 탐 선생님 오신다 그러지?
내포하고 있다 해줘. 아니요, 아, 상처받지 마세요.
<laughs> 선생님 상처받지 마세요.
오.
사랑은 움직이는 거예요.
어? 아, 그렇게.
<laughs>
뭐 원래?
자, 29번 보시면 29번 보시면 어법 문제인데 이게 또 이제 이런 문장은 쉽죠.
개 너무하네.
이제 부사부터 시작합니다. 그냥 이렇게. 근데 일단 어법 문제 그냥 풀이로만 접근을 하시면 어법이 3점짜리라는 걸 감안했을 때 3점짜리라는 걸 감안했을 때 선택지 5개, 쉽게 말하면 다섯 문장만 읽어가지고 3점짜리 가져가는 거면 괜찮은 거예요, 정말. 그러니까 어법을 포기하지 마시고 이 어법 문제 푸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밑줄 친데 본다 안 본다? 밑줄 친데부터 본다 안 본다? 밑줄 친데부터 절대 보지 마세요. 왜냐면 일단 선입견이 생기기 때문에 보지 마시고 동명사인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시작하는 부분 처음부터 읽으세요. 그냥 여기 부사절 이렇게 끝났으니까 여기서부터 쭉 해서 여기까지를 딱 한 문장을 읽어내면 그죠? 이렇게만 다섯 개를 다섯 문장만 읽어가지고 5점짜리면 꽤 할만해요. 시간도 적게 걸리는 편이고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주제문을 알 필요가 없죠. 이게 가장 좋죠, 그런 점이. 그래서 이 더치라는 사람이에요. 더치라는 eyeglass를 만드는 한스라는 사람이까지죠. 이렇게 여기가 주어고 이 사람이 get credit입니다. Get credit이라는 표현을 좀 알아두는 게 좋겠죠. Get credit. 반대로 말하면 이런 말도 많이 써요. 반대로 말하면 이걸 조금만 바꿔서 말하면 give me some credit이라는 표현도 되게 많이 써요. 방금 여러분들이 막 탐 선생님 어쩌 그럼 내가 이제 이렇게 이런 말을 하겠죠. 야, 나한테도 좀 선생님한테도 좀 칭찬해 줄 만한 게 있지 않니? 할 때 give me some credit, give me a break 이런 표현 많이 써요. Give me a break. 뭐 break는 give me some credit이라는 것은 나한테도 칭찬 좀 해 이 말이고 give me a break라는 표현은 약간 이럴 때 많이 써요. 엄마가 너 숙제했어? 나 방금 시험 보고 왔잖아. 내일 또 시험이잖아. 준비해야지. 막 이렇게 하면 아 조금 give me a break. 막 이렇게 좀 너무 나한테 잔소리 들면, 그죠? Give me a break라는 표현도 되게 많이 씁니다. Give me a break.
막 나 혼낼 때 give me some credit, 그죠? 나도 잘한 게 있는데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표현이 그런 표현입니다. 여기서는 약간 좀 칭찬, 이 사람의 노고 그런 거죠. 이 사람에게 인정이 여기서는 가장 칭찬하면 좀 그러니까 좀 인정받고 싶을 때, 그죠? Give me some credit 또는 이 주어가 get credit, 모든 인정을 다 받고 있습니다. 현재 시제죠. 지금도 받고 있어요. 이것 이것 for에 대해. 중학교 때 for 뭐뭐를 위한, 고등학교 때 올라오시면 전치사의 폭을 좀 넓히세요. 뭐에 대한 칭찬을 인정을 얘가 다 받고 있냐면 put 어디다 둔 거죠. Put two glasses를 put A on B죠. A를 B에다가 둔 것에 대한 인정을 다 얘가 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 렌즈를 end of the tube입니다. 이 튜브의 끝에다가 뒀는데 이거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지금 튜브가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이 내용을 보면 two lenses거든요. Two lenses를 두 개의 lenses를 어디다가 뒀냐 그러냐면 on 어디다가 내가 가면 꺼지고 <laughs> 오면 켜지고 하니까 내가 가는 척 하다가 다시 와봤는데 켜졌어요?
아, 이거 있구나. 수업하기 싫은가 봐. 어떡해.
이거 <laughs> 빨리 내일 아침이 기다려져요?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빨리 듣기 수업이 기다려집니까?
왜, 왜 그래?
Two lenses on, 여기 잘 보세요. 왜 either를 쓸까요? Either end라고 쓸까요? 왜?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기 이렇게.
근데 two lenses잖아요. Put A on B죠.
이렇게.
A를 B에다가 갖다 두는데 왜 either를 할까요? 여기 끝과 여기 끝인데 왜 either를 쓸까요? 이걸 both라고 쓰면 어떤 표현이 돼버려요? 만약에 both라고 가정을 하고 both로 한번 써본다고 치면 만약에 튜브가 이렇게 있어요. 지금 이거를 이제 저기서는 뒤에서 말하면 이걸 spy glass라고 했죠. Spy glass. 쉽게 말하면 소형 망원경인데 조그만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는 건데 이거를 만약에 다 똑같이 쓰고 on both ends라고 쓰면 이건 어떤 표현이 될까요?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이 표현이 돼버려요. 여기는 두 lanes를 하나씩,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뒀습니다. 이 뜻이에요. 이해 가시죠? 이거를 이렇게 써버리면 이 표현이 돼버리니까 <clears throat> 아직도 이게 우리 눈에는 either라는 표현이 조금 익숙치가 않죠. 예를 들면 지금 여기가 저번에도 말했죠. 평내 호평, 평호평이라고 그랬나요? 그때? 평내 호평역이라고?
평호역.
평내 평호역에서 큐이엠 학원에 갈 수 있는 길이 두 개입니다. 이 두 개입니다를 영어로 말하면 어떻게 간다고요? 두 개의 길을 다 갈 수 있습니다.
이더.
이거를 both로 쓰면 어떤 표현이 된다고요?
동시에.
A와 B 개를 두 개 같이 가는 거예요. both 두 개를 두 쪽에다, 이 두 쪽에다가 똑같이 두 개, 두 개를 넣는 거예요. 두 개를 동시에 가니까 우리는 이걸 표현할 때 A라는 길, 우리가 보통 route이라는 표현을 쓰죠. 이게 이제 루트라고 읽지 마세요. root는 뿌리니까. 1번 route, 2번 route를 어떻게? Either one is okay 이렇게 얘기하죠. Either route will lead me. 그죠? Either route will lead me to the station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이게 맞는 말이지. 이렇게 써야 맞는 표현이지. 이거를 both routes라는 표현을 안 씁니다. 예를 들면 tea 마실래요? 커피 마실래요? 그럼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요? both라고 대답합니까? 둘 다 괜찮아요? both okay 하면 두 개를 다 달라는 소리잖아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대답할 때는 either one is okay나 either one will fine 이렇게 얘기해요, 저한테. 그죠? 둘 중에 하나를 둘 다 괜찮다는 뜻이에요, 그게. 우리말로 하면 둘 다 괜찮다. 자, 여기까지가 나와 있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문법적으로 중요한 것은 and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병렬 구조라는 문법 사항입니다. 이제 문법 사항은 적으시면 됩니다. 1번은 병렬 구조입니다. 그럼 병렬 구조라는 것은 등위 접속사 또는 등위 접속사는 상관 접속사하고 문법적 기능이 같습니다. 등위 접속사와 상관 접속사를 낀 상태에서 뒤에 이어지는 말을 찾아라 이 말인데, 이거는 문제를 어떻게 푸는 거냐면 앞에 있는 단어가 뒤에 겹칠 때, 그죠? 같은 단어가 겹치면 이 상관접속사는 일단 생략을 해버려요. 그러면 얘는 뭘 찾아내라는 소리냐면 같은 명사가 겹쳐서 생략되었죠. 생략. 이 생략된 단어를 찾아내야 되는 문제예요. 쉽게 말하면 여기서는 두 개가 있죠. 가장 중요한 게 동사하고 전치사 뒤에 동명사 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상관접속사 and 뒤에 and 동사하고 동명사가 있어요. 이 둘 중에 누구와 얘가 병렬이냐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기다가 만약에 해석을 get 주어를 집어넣고, 그죠? 주어를 집어넣고 get credit for 하고 creating이 나왔다는 소리입니다. 쉽게 말하면 creating a spyglass, 소형 망원경을 만든 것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가 맞느냐 아니면 create이라는 동사를 써야지 맞느냐 이거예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시면 이 사람이 spyglass를 만든 것을 현재 시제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get, creates 여기서 creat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과거에 만들었기 때문에 얘는 create이라는 시제가 틀려서 created를 써야 되죠. 만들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면 얘가 맞는 표현이 될 수는 있으나 여기서는 creates 동사와 병렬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아, 여기에 생략된 것은 for까지구나 이렇게 해서 풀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알아두세요. 같은 단어가 겹칠 때 생략한 이 단어를 찾으라는 이 문제는 반드시 반드시 해석으로 내용 파악을 하지 않으시면, 병렬 구조는 해석으로 내용 파악을 하지 않으시면 틀립니다. 틀릴 때가 되게 많습니다. 오히려 모양이 비슷한 게 함정이에요. 병렬 구조는 모양이 비슷한 게 함정이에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처럼 이렇게 쉽게 나오지 않아요. 병렬 구조. 되게 어려워요. 병렬 구조. 왜냐하면 어법 문제는 거의 90% 이상은 해석 문제입니다. 해석. 나중에 보시면 알 거예요. 어법 문제는 해석 문제예요. 해석 문제. 그러니까 문법을 다 배우고도 어법 문제 풀면서 틀리는 경우가 그거예요. 해석이 안 되면 조금 어려워요. 해석과 문법이 규칙이 합쳐져야 되니까. 자, 그 다음 even then, 심지어 이 then이라는 게 그 후라는 뜻도 있지만 at that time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심지어 at that time, 그때 당시에는 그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1600년도죠. 심지어 그때 당시에는 예, 이게 조금 어렵죠. 2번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는데 여기서 가리키는 it이 누굴까요?
이쪽은 이제 좀 지우겠습니다. 저기서 가리키는 it이 누굴까? 앞에 없으면 뒤에서 찾아야 되죠. 그럼 이 it이 가리키는 게 누구예요? that이에요? who예요? 그래서 강조의 표현인 it is that. 쌤이 뭘로 확인하는 게 가장 쉽다 그랬죠? 가운데에 일단 형용사는 절대로 안 들어오죠. 형용사 들어오면 강조가 아니라 가주어 진주어가 돼버립니다. 자, 명사가 들어오는 경우에 가주어 진주어인 경우가 있고 가주어 진주어인 경우가 있고 더 많은 경우는 강조인 경우가 조금 더 많아요. 가주어 진주어일 때보다. 그 다음에 전치사 명사 들어오면 100% 100% 강조입니다. 부사 들어오거나 100% 강조입니다. 특히나 사람 이름 들어오면, 사람 이름의 명사가 들어오면, 사람 이름의 명사가 들어오면 거의 강조입니다. 근데 여긴 들어온 게 누구죠? it하고 it was who. 근데 요거 하나만 더 알아두세요. 여기에 나와 있는 강조의 표현 중에 이 that 있죠. 이 that. 강조의 표현의 이 that은 누구로 대체가 될 수 있냐면 사람이면 이 that이 who로 바뀔 수 있습니다. 부사가 만약에 시간이라면 시간 부사이면은 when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장소 부사이면은 where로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강조 구문인 it is that에서는 이 that이 관계 대명사와 관계 부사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것 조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게 이 표현이에요. 이 표현. 그리고 강조가 가주어 진주어와 가장 큰 차이는 누구를 없앨 수 있다? 가주어 진주어와 가장 큰 차이는 누구를 없앨 수 있다? It is. It만 없앨 수 있으면은 가주어 진주어죠. is도 없앨 수 있고요. that도 없앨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아무런 필요 없는 애들을 집어넣어서 이 가운데를 강조한 거예요. 이 가운데를. 이 가운데를 강조하기 위해서 없었던 불필요한 새 단어를 가지고 들어온 거죠. 쉽게 말하면 여기서도 it과 was 없애고, 그죠? who 없애면 주어가 누구냐? 리퍼시라는 이 주인공, 여기서 방금 나왔던 이 사람이 아니라 but, not A but B는 외워야 되죠. Not A but B. A가 아니고 B가 해서 얘를 강조한 거죠. 그의 자녀들이, 이 자녀가 주어고 이 자녀들이 발견했습니다. 이 얘기죠. 자녀들이 발견했습니다. 무엇을? 동사 뒤에 that이니까 우리가 이거를 명사절, 명사절 앞에가 동사면 뒤에를 접속사로 보죠. 명사절 접속사. 접속사는 대신할 수 있는 단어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그래서 명사절을 자세히 보시면 the double lenses, 그죠? 그 두 개의 lenses들이 made, 어떤 거를 가능케 했냐? A nearby weather vane, 밑에 나와 있죠. 풍량계. 풍량계를 어떻게 만들었다? 이게 목적어로 보시고 이 look을 목적 보어로 보시면 이 렌즈가 가능케 했습니다. 풍량계가 보는 게 아니라 보이는 거죠. 더 크게 보이도록 만들었습니다. Nearby, 근처에 있는 풍량계. 더 크게 보이게끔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완전한 문장이니까 이 접속사 that은 맞는 얘기죠. 그래서 these early instruments, 이러한 초창기, 여기서는 early가 형용사죠. 초창기 도구들은 여기 우리 예전에 봐였던 비교급 그대로 나오네요. Not much more than, not much more than, not more than, not more than. 뭐뭐 A는 B 이상이 아닙니다니까 뭘로 해석해요? 그죠? 이것보다 크지 않습니다니까 A가 B보다 크지 않습니다니까 작거나 같습니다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뭐뭐나 다름없습니다. As, as. 동등으로 봐도 크게 상관없죠. 여기다가 뭐 넣어요? little 넣어요? more 넣어요? much 넣어요? little 넣어요? 여기에 있는 것이 대단한 거예요? 별로인 거예요? 별로인 것보다 나은 게 없는 걸로 해석하죠. As little as. 쉽게 말하면 only죠. 겨우.
뭐뭐에 지나지 않다 라고 저번에 비교급에서 배웠죠. 이보단 비교급 프린트에서 배웠죠.
네.
요거 알아두시고 이거 알아두시고 강조 구문 알아두시고 배울 게 참 많죠. 좋은 구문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초창기 도구들은 instrument 도구들은 뭐에 장난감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겨우 그것밖에 안 됐습니다. As little as죠. 그리고 이유를 설명하죠. 왜냐하면 그들의 lenses가 were not very strong. 별로 그렇게 강력하진 않았거든요. 끝났죠? 그리고 4번으로 빨리 갈게요. 4번으로. 시간이 없으니까 내용 파악은 뭡니까? 벌써 55분이에요?
어?
여기 빨리 갈게요. <laughs> 어머나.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아이고, 어차피 글이 여기네요. 어차피 글이 여기네요. The first person, 첫 번째 사람입니다. 이거 to turn 한 turn A를 turn A toward 그 다음에 B, A를 B 방향으로 바꾸는 첫 번째 사람, 하늘로 바꿔놓은 첫 번째 사람이 여기 조심하세요. 관사 하나에 직업이 이렇게 달라붙으면 얘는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이 수학자이자 교수인 Italian, 그 다음에 이러이러한 이름을 가진, 그죠? 갈릴레오 갈릴레오라고 받은 이 사람입니다. 아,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이군요. 여기까지 문장이 하나고 그 다음 문장이 갈릴레오는 하고 쌍콤마 쌍콤마 문장 삽입구 빨리 끊어버리시면 바로 주어와 여기가 동사 자리라는 거 바로 아시겠죠? 그래서 4번이 틀렸죠. 그래서 4번은 역시 절대 빠지지 않는 거. 주어와 동사. 이게 수일치던, 그죠? 이게 본동사냐 아니면 준동사냐를 물어보는 문제이건 아니면 태를 물어보는 문제이건 결국엔 주어와 동사의 관계를 알아야 됩니다. 주어와 동사의 관계를 물어보는 문제였다 라는 데는 이 세 가지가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주어와 동사를 물어보는 문제는 절대로 문법 문제가 아니라 해석 문제입니다. 해석 문제. 주어하고 동사를 물어보는 문제가 어떻게 문법 문제일 수 있겠어요? 주어 찾으라는 문제가 어떻게 문법 문제예요? 해석 문제죠. 누가 뭐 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decide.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갖는 동사와 동명사를 목적으로 갖는 동사. 그죠? 미래지향적인 decide가 to라는 미래 시제를 만난 거죠. 이렇게 해서 29번은 끝내고요. 아, 여러분 빨리 버스 타러 가세요. 자, 나머지 문제는